2. 성스러운 진리에 대한 관찰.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라는 법에서 법을 끊임없이 관찰하며 지낸다. 그러면 비구들이여, 비구는 어떻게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라는 법에서 법을 끊임없이 관찰하며 지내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이것이 괴로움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안다. 이것이 괴로움의 일어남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안다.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안다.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안다.